자, 황산구리 수용액 안에서 마그네슘이 반응하고 있고요. 자세히 보면 기포가 발생하는 걸 알 수 있고, 이 기포의 정체는 바로 수소기체입니다. 그러면서 마그네슘 표면에 구리 이온이 환원돼서 구리로 석출되고요. 일부는 바닥에 가라앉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반응하고 있는 마그네슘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꺼내 보면, 바닥에 놓으면 표면에 어두운 색깔이 나타나죠. 그래서 휴지로 표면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. 닦아보면 이렇게 검은색 어두운 가루가 나오는데 이 가루의 정체가 구리가 되겠습니다.